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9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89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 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춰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에베소서 5장 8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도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8절 말씀 보시면 너희가 전에는 무엇이었다고 하시죠? 어둠이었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하십니다.
우리가 전에는 어둠이었습니다. 어둠이 뭐냐? 예수님을 멀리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빛이신 예수님 안에 있는 빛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 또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을까요? 우리에겐 사실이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이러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것을 행하라, 빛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 이렇게 얘기할 때에는 그건 우리의 능력으로 이런 열매를 맺으라는 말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으로 옷을 입었으니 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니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이러한 열매를 맺으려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죠. 착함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의로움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진실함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함으로 도우심을 구하고 도와주심을 의지하여 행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이건 우리 평생의 삶 속에서 고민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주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이 이미 힌트는 주었습니다. 빛의 열매가 뭐라고 했죠? 착함, 의로움, 진실함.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우리의 실제 삶 속에서 어떻게 해낼지를 고민하고 기도하고 실천하면서 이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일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일까? 이걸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것이죠. 11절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옷 입었으니까 그것에 비추어서 또 빛의 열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비추어서 아닌 것은 뭐라고 해야 돼요? 아니라고 해야죠. 그리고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죠. 13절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예, 말이 어려워 보이는데 이런 것입니다. 어둠 속에, 그러니까 캄캄할 때는 더러운 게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다 어두니까 안 보이죠. 그런데 빛이 탁 비치면, 이렇게 불이 탁 들어오면 여기에 뭐가 있는지 다 보이죠. 어두운 것이, 더러운 것이 다 보이죠. 그러니까 더러운 것이 더러운 것을 알게 됩니다. 빛이 비치면, 책망을 받으면 알게 되죠. 그러면 둘 중에 한 가지 반응으로 나오게 됩니다. 어떤 거냐? 더욱 어둠 속으로 숨어 들어가든지 아니면 빛 앞으로 그냥 환히 나오든지. 드러나서 빛을 향해 나오는 사람은 무엇을 입게 될까요? 빛이신 예수님을 입게 됩니다. 어둠 가운데 더럽게 있던 존재라도 책망을 받으며 빛 가운데로 나와서 빛을 향해서 그냥 나아가면, 더 이상 어둠으로 들어가지 않고 빛을 향해 나아가면 예수님으로 옷 입고 빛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걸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13절을 14절에 또 한번 설명을 하는데요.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잠자는 자들이 누구인가요? 죽은 자들이죠. 모든 죽은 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깨우십니다. 생명을 주십니다. 죽었는데 깨운다고 일어나나요? 생명을 주셔야지 일어나죠. 생명을 주십니다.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주십니다. 생명을 주시고 일어나게 하시고 그 빛을 비춰주시면 그 빛 가운데 살면서 뭐가 되느냐? 빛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는 어둠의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 빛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제 빛의 자녀가 되었으니, 예수님으로 옷을 입었으니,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옷 입었으니, 이제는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지를 생각하고 그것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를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맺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베푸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전에 어둠이었고 이전에 더러움이었으며 이전에 죽었던 저희에게 생명 주시고 일으키시고 빛 가운데 예수님 안에서 빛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전히 우리에게 있는 것은 더러움 뿐이지만 이제는 예수님으로 옷 입어 죄인이나 의롭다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저희가 빛의 자녀가 되었고 빛이 되었사오니 빛으로 살게 하옵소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힘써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를 알게 하옵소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를 맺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원로 목사님, 박정도 목사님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성도를 기억하시고 치유의 손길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간구하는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